안녕하세요, 살입니다. 이번 시간엔 본격적으로 프런트라인 코만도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그 게임이 2가 나왔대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2 나온 지 꽤 됐나? 아, 간지러. 캠페인 가서, 아니, 잠시만요. 지금 용병도 있어요. 분대원. 얘 이름이 더치. 더치! 이다. 캠핑, 갈라진 탄피. 적군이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도시 안에서 모두 없애시오. 라는데요. 태파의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프런트라인 코만도 2. 아, 뭐야 이거. 아직 조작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뭐야. 렉 쩌는데? 더치! 수류탄 던져, 더치! 더치! 수류탄! 잘했어. 도망가고. 일단 기본적인 튜토리얼은 마쳤어요. 역시 더치야. 우리 더치는 이렇게 나머지 스나를 없애죠? 아, 잘못했어. 렉이 상당히 심해요. 못 느끼시겠지만 렉이 상당히 심합니다, 이거. 지금. 아이스? 좋아. 새로운 친구가 생겼구만. 좋아. 아이스. 아이스. Close your eyes. 눈을 감아봐. 뭐가 보이나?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게 네 미래야. 훈련. 정도만. 근교의 적이 집결 중입니다. 침투하여 파괴하십시오.
가자. 응. 오, 뱀파이어 이건 뭐야? 오호, 괜찮은데? 좋아, 이거. 첫! 좋아, 되고. 더치! 더치 수류탄! 던져! 이제 빵! 잘했어, 더치. 폭파시키고. 역시 우리 더치야. 잘가. 이번에도 미션 클리어. 레벨 4. 보상 획득. 이번에는 600원, 100원, 구급상자 없이. 보상 획득. 갖고 싶다, 이거. 갖고 싶은데 못 사. <coughs> 보급품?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20개로. 자, 갑시다. 제발! 드론. 18. 이거 얼마야? 비싸다. 수류탄 되게 비싸네. 와. 돈 도둑 아니야, 저거. 이거 머신 건 이거 사야겠다, 나중에. 특시 사는 거 아니야? 장착을 어떻게 시키지? 무기를. 얘를 주무기로.
즉시 사용 가능이라는데 이거 어떻게 사용하지? 사는 건가? 모르겠네. 터미널 게이트 보스네 이번엔. 그래. 가자. 보스 배치 한번 가보도록 하죠. 보스 배치. 가자. 더치 준비해. 긴장하라고. 아이스, 니도 니 눈 감아. 눈을 감는 게 좋을 거야, 아이스. 좀 한 명 죽이고. 이번에 보스가 나와. 준비하라고. 분대원들 준비하라고. 그리고 명심해. 보스는 아주 위험하다고. 어? 언제 어떤 보스가 튀어나올지 몰라. 탈 것을 공격해! 탈 것을! 이럴 때 더치에 수류탄이 있어야 되는데. 아, 젠장할 도망가! 아, 얘 진짜 뭐하는 놈이야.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죽여줄게. 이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 자! 얘가 무슨가? 더치! 더치 파이어! 어딨어? 아이스 빨리 공격해! 도망가! 더치 괜찮아? 더치! 응답해 더치! 더치! 왜 그러십니까? 더치! 가자 분대원들! 보스를 없애는 거야! 첫 번째 보스! 우리 살 수 있어!
거의 다 죽었어. 거의 다, 거의 다, 거의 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좋아! 헤드샷으로 죽었나? 미션 클리어? 아, 실패했다, 두 개. 목표 시간 목표 때문에. 챕터 1 완료. 에바사르는 이제 해방되었다. 당신의 노력으로 에바사르 해방되었네. 용병부대에서 이제 이 심볼이 부착되어 있음을 확인했어. 덕분에 이 조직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네. 알겠습니다. PVP다. 한번 해봐야지. 어우, 목 아파. 일단 멀티플레이는 이건 튜토리얼인 것 같아요. 왜 안 쏴? 야, 쏴! 왜 이러지? 발포하라고! 뭐지? 이상해. 좋아, 헤드샷으로. <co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 PVP 한번 가죠. 안 되네. 이렇게 이걸로, 그냥 걸로. 됐다. 그리고 시간이 39분.